또 혹시 이제 금색이랑 비슷하다 그래갖고 우리 옆나라 친구들 이거 좋아할 수도 있어요. 또 갑자기. 안녕하세요, 슈뻘드입니다. 사카이 프라그먼트는 다들 get 하셨나요? 너무 아쉬워하지 마십시오. 뭐 사실 저도 전부 다 탈락이기 때문에 뭐 신발은 또 나오니까요. 벌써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조던1과 조던4 성에 안 차실 수도 있겠는데 마지막까지 한번 봐주시고요. 이번 스니커즈의 resell가 예상은 저나 뭐 여러분들이나 비슷하게 예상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렇다면 이번 영상은 뭐 때문에 만들었냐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조던1 폴른 8월 27일 날 이렇게 예정되어 있고 드로우 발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찬바람이 불어오니 조던1 하이의 가격들이 다시 출렁이기 시작하는데요. 일교차가 커지면서 밤에는 쌀랑한 바람이 불기 시작하는데요. 시청자 여러분 모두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근 1년간 발매한 콜라보가 아닌 조던1 하이들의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다크모카. 다크모카부터 유니버시티 블루, 하이퍼 로얄, 섀도우 2.0까지 일제히 상승하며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우연의 일치인지는 모르겠는데 스캇 프라그먼트 조던 하이랑 로우의 이제 강력한 상승세를 보고 갑자기 가격이 이렇게 거의 퀀텀 점프 하듯이 이렇게 올라버렸어요. 지금도 강한 것 같아. 이 다크모카가 강하게 움직이니까 다른 조던들도 갑자기 오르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렇게 다크모카가 이렇게 견인을 해주니까 우리 이제 한 요쯤에서 이렇게 고생하는 우리 형아들을 위해서 고점은 아니어도 이렇게 고지를 향해서 중반까지 이렇게 달려가는 모습, 구조대들이 출동했어요 지금. 조금만 기다리시면 다 가고요. 그럼 조던1 하이 폴른은? 아무래도 그 가격적인 부분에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게 colorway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폴른의 colorway와 비슷한 덩크 하이, 이 바시티 메이지를 통해서 검노 colorway의 수요를 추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시티 메이지의 현재 거래되는 가격입니다. 일단 덩크 하이 중 흰색 toe를 가지고 있는 범고래 하이랑 스파르탄 그린 하이, 역시 흰색 toe를 갖고 있고 colorway 이쁘고요. 바시티 메이지보다 역시 강하고요. 프라그먼트 하이랑 언더커버 하이입니다. name value가 있는 협업인데 반해 리테일가 밑에서 거래되는 가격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걸 보면서 검노 색조합의 수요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 정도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혹시 이제 금색이랑 비슷하다 그래갖고 또 우리 옆나라 친구들 이거 좋아할 수도 있어요. 또 갑자기 한번 지켜봐야 될 듯 싶고요. 조던1 하이 폴른은 섀도우 2.0과 비슷하게 검은색 toe box, 하지만 섀도우 같은 스토리가 없는 점. 섀도우는 뭐 1부터 해가지고서는 스토리가 있잖아요. 섀도우보다는 끝발이 약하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해봅니다. 그렇다면 발매 전 국내외 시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역시 우리나라 야수의 심장 형님들, 그냥 갖다 8월 23일인데 발매도 안 해. 그냥 갖다 던져 그냥. 굉장합니다. 3만원 이상의 거래가 보이고요.
그에 반해서 이제 해외 시세입니다. 240불이나 220불 요 정도 고려하면은 한 28만원 정도 나올 듯 하고요. 발매 전 시세인 만큼 의미는 없지만 그래도 수요자들의 어떤 심리를 엿볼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봐봤고요. 그래서 슈빠월드는 조던1 하이 폴른은 섀도우 2.0보다는 미친 20에서 23만원 정도의 가격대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조던4 투어 옐로우입니다. 8월 28일 드로우로 또 발매 예정되어 있고요. 조던4 또한 조던 시리즈 중에 굉장히 사랑을 받고 있는 라인이죠. 그렇다면 최근 발매된 조던4의 흐름들을 보시죠. Desert Moss, 이거부터 Desert Moss, Tech White, Fire Red, University Blue. 유니온이라는 샵과의 협업을 성공으로 이끌었음에도 타 조던 1이나 4에 비해 큰 강세의 흐름을 보여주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유니온 조던 4는 리테일가가 29만 9천원입니다. 뭐 다른 거는 22만 9천원, 23만 9천원 이렇게 있는데, 이 비교군의 다른 조던 4들의 시세에 비해서 유니온 조던 4 Desert Moss의 이 리테일가 자체가 비싸기 때문에 수익률은 크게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자료를 준비한 이유는 브랜드 value도 colorway 앞에서는 큰 시세를 만들어내지 못하는 것을 시장에서 볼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준비했고요. 따라서 이 슈퍼월드는 조던4 투어 옐로우의 노란 colorway는 국내 시장에서 튀는 색감으로 호불호가 갈리며 큰 수요를 나타내기는 어려워 보여서 파이어 레드보다는 아래인 22에서 25만원의 시세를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27일, 28일 드로우 중 이제 기대되는 것은 이건데요. 바로 이게 진짜 재밌는 거예요. 조던4 투어 옐로우를 더카이어 성화가 소개해준 영상이 있습니다. 거기서 1분 57초에 스페셜 패키지가 준비되어 있다, 우리나라에. 스페셜 패키지? 분명 뭐 더 주는 건데. 그러고선 이 투표를 봤는데 이 마스크랑 이 슈케이스. 전 이 슈케이스가 정말 눈에 띄더라고요. 저는 이 신발보다도 전 이게 진짜 정말 너무 탐났어요. 우리는 또 슈케이스랑 슈박스 정말 중요하잖아요. 무난한 슈케이스만 이렇게 딱 진열하다가 이렇게 노란 색깔로 포인트를 딱 줘가지고 한 칸에다가 이렇게 놓으면은 이쁘지 않겠습니까? 아마 이렇게 놓고 있으면 무난한 슈케이스 사이에 마치 그 우리 흰색 이빨들 사이에 그 금이빨 껴있는 것처럼 대충 그런 느낌. 과연 exclusive로 줄지 이벤트를 어떻게 다 따로 진행해서 발매할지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모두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보겠습니다. 슈퍼월드는 시청자분들의 즐거운 스니커 생활이 되시기를 응원하면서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